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스가랴 2장 1절부터 5절을 묵상하겠습니다. 내가 또 눈을 들어 본즉 한 사람이 측량줄을 그의 손에 잡았기로 네가 어디로 가느냐 물은즉 그가 내게 대답하되 예루살렘을 측량하여 그 너비와 길이를 보고자 하노라 하고 말할 때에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나가고 다른 천사가 나와서 그를 맞으며 이르되 너는 달려가서 그 소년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예루살렘은 그 가운데 사람과 가축이 많으므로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 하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에서 영광이 되리라. 8개의 환상 중 세 번째 환상은 측량줄을 잡은 사람에 관한 환상이었습니다. 스가랴가 이 측량줄을 잡은 사람에게 어디로 가느냐고 묻자 그는 예루살렘을 측량하여 그 너비와 길이를 보고자 한다고 말해 주었습니다. 예루살렘을 측량한다는 말은 예루살렘이 다시 건축되어 성읍으로 회복된다는 뜻입니다. 지금 스가랴의 시대에는 아직 예루살렘 성읍이 회복되지 못한 채로 있었습니다. 느헤미야 1장 2절과 3절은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즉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다 백성들이 주전 538년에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귀환을 했지만 그들이 성전도 건축을 하지 못하고 있다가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의 독려를 통해 다시 성전을 건축하여 주전 515년에 마쳤습니다. 하지만 예루살렘은 그 후로도 성벽을 쌓지 못하여 성읍으로서 회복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주전 457년에 에스라와 함께 백성들이 두 번째로 귀환하였고 주전 444년에 느헤미야가 백성들을 이끌고 세 번째 귀환하였습니다. 느헤미야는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을 쌓고 성문을 달아 예루살렘 성읍이 회복되는 일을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스가랴 선지자가 보고 있는 환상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먼 훗날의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회복시키시겠다고 유다 백성들에게 약속해 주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일이 느헤미야에 의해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다 이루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계속된 환상 속에서 측량줄을 든 소년에게 예루살렘은 그 가운데 사람과 가축이 많음으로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 라고 천사가 말해 주었습니다. 예루살렘이 성곽이 필요 없을 만큼 정치, 군사, 경제적으로 안정되고 부강한 성읍이 되는 것은 천년왕국 때 이루어질 일이라고 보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은 느헤미야 때에 이루어질 성읍 회복과 아울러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셔서 이루실 천년왕국 때 이루어질 일들이 함께 보여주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성벽은 무너지고 성문이 불에 타버린 예루살렘 성이 이렇게 다시 회복되어 사람들이 많고 가축들이 많아진다는 것은 거의 생각하기 어려운 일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 대해 계획하신 것은 예루살렘의 회복뿐만 아니라 장차 그곳에서 그리스도께서 다스리시는 것까지 완벽하게 준비하고 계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은 오늘 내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것을 구하기 위해서만이 아닙니다. 많은 종교들이 사람들에게 강조하는 것은 현재의 복과 성공입니다. 그들이 믿는 신은 이 세상에서 행복하고 성공적인 삶을 보장해 준다고 강조합니다. 또한 어떤 종교는 내세를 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내세에 대한 확실한 보증과 영원한 생명에 대한 약속은 그 어느 종교에서도 말하지 못합니다. 영원한 삶은 하나님의 영역이기 때문에 그것을 알 수도 없고 또한 보장해 주지도 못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만들어진 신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통해 영광을 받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성을 다시 회복시키시고 그 성을 통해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며 또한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나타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그 뜻에 맞게 살아가는 것이 성공적인 삶의 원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 성곽이 없는 대신 하나님께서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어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의 보호자가 되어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고 손으로 만질 수 있는 물질적인 것에서 안도감을 가집니다. 그래서 성곽이 없고 하나님께서 불성곽이 되어 주시는 것은 왠지 불안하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믿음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통해 참된 안식을 누리게 합니다. 열왕기하 6장에는 엘리사의 시대에 아람 군대가 엘리사 선지자를 잡으려고 많은 병거와 말과 군사를 보냈습니다.
그러자 엘리사의 사환이 이를 보고 깜짝 놀랐으나 엘리사 선지자가 16절에서 이렇게 대답해 주었습니다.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사환의 눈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는데 엘리사 선지자의 눈에는 아람 군대보다 더 많은 군대가 보였던 것입니다. 17절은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람 군대가 엘리사 선지자들을 둘러쌌지만 오히려 엘리사를 둘러싸고 있는 것은 불말과 불병거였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 순식간에 아람 군대를 멸망시킬 수 있었습니다. 사람들의 눈에는 보이지 않는 이 불말과 불병거를 보고 있는 엘리사 선지자는 아람 군대의 위용에 아무런 두려움도 느끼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보호하심입니다. 예루살렘 성에 성곽이 없지만 예루살렘을 침략하려는 적군이 있다면 하나님의 그 불이 그들을 태울 것이며 결코 예루살렘이 악한 자의 손에 넘어가지 않게 막아주실 것입니다. 예루살렘 거민들은 아무도 불안하지 않고 평안하게 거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우리를 지키시고 축복하시는 분은 누구입니까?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군대를 의지하고 말과 병거를 의지하지만 군대와 말보다 더 강하고 능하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 자기를 의지하는 사람을 보호하시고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며 하나님의 행하심을 알 수 있도록 복을 베풀어 주십니다. 사람들은 자기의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지는 것을 믿지만 하나님은 말씀으로 보호를 약속해 주시고 그것을 믿는 사람들에게 보호와 복을 허락하십니다. 오늘 나를 가장 확실하게 보호하시며 세상 그 어떤 군대보다 더 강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입음으로 하늘의 평강을 누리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